구십육 쪽 천년의 장맛, 순창 장류축제. 여러분은 축제에 가본 경험이 있나요? 순창 장류축제는 고추장과 된장이 특산품인 순창의 대표 축제로 전통 고추장 만들기 체험, 특산품 장터를 통해 순창의 전통 음식 문화를 즐길 수 있는데요. 영상을 보며
기억에 남는 축제를 소개해 봅시다.
학습 목표. 순창 장류축제에 대해 알 수 있다. 글을 읽고 설명하는 대상을 알 수 있다. 설명하는 글은 지식이나 정보를 사실대로 전달하는 글입니다. 설명 글을 쓸 때는 나의 생각이 아닌 사실을 바탕으로 주제와 장소, 일정, 내용을 씁니다. 설명하는 대상을 찾아보면서 글을 읽어봅시다. 순창은 고추장으로 유명한 고장입니다. 그래서 축제도 전통 장류를 주제로 하여 열립니다. 바로 순창 장류축제입니다. 순창 장류축제는 순창군의 대표적인 축제로 이천육 년부터 개최되었습니다. 매년 시월에 전통 고추장 민속마을에서 삼 일 동안 열립니다. 축제장에서 순창 고추장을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글의 내용을 돌아봅시다. 무슨 축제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까? 순창 장류축제는 언제부터 열렸습니까?
순창 장류축제는 며칠 동안 열립니까? 순창 장류축제는 삼 일 동안 어디에서 열립니까?
도전! 다 함께 순창 고추장 만들자! 장류축제 대표 프로그램을 알아봅시다. 순창 고추장 만들기는 언제 합니까? 순창 고추장 만들기는 몇 시에 합니까? 축제 때 만든 고추장은 언제 돌려받습니까? 모두 잘하셨어요. 오늘은 순창 장류축제에 대해 알아보고 설명글을 읽으면서 대상을 찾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열심히 공부해 봅시다. 감사합니다.